이상, 그리고 영농 경력 십 년 이하인 경우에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후계농은 사십일 세에서부터 오십 세까지예요. 오십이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기존에 선정된 후계농업경영인도 신청 자격과 요건을 갖추면 청년농업인 신청 가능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나는 사십 세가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세가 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청년 농업인으로 신청하지 않고 일반 후계 농업 경영인으로 신청하신 분들도 계세요. 어, 그런 분들이 독립경영 삼 년이 넘지 않았다라고 하면 청년 농업인 신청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청년 농업인을 신청하시게 되면은 일반 후계 농업 경영인과의 그 차이점, 매년, 매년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에 지급되는 그 보조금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 차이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선정을 받으셔서 수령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금년도, 어, 신청 연령 만 십팔 세 이상 사십 세 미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정확하게 명기를 해놨습니다. 칠 페이지에 있죠. 아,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 그리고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요 사이에 있는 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이 범주에 들어가지만 나는 농업경영체를 등록을 해서 내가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농지에서 삼 년 이상 농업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대상자에선 제외가 됩니다. 그거는 나이가 사십 세 미만이라 하더라도 일반 후계농업경영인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서 지금 독립경영 삼 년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독립경영이라는 용어에다가 여러분들 볼펜 있으면 이렇게 표시 좀 해놓으세요. 독립경영. 칠 페이지. 자, 독립경영이라는 용어를 설명을 먼저 드리면요. 내가 내 소유로 된 농지가 있어야 됩니다. 내 소유. 이 소유의 개념은 매매를 통해서 명의를 내 이름으로 한 것도 소유이고요. 두 번째는 임대차 계약을 통해서 확보한 농지도 내 소유로 간주를 해드립니다. 이것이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그 농지에서 직접 경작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 조건이에요.
그리고 그 농지가 확보된 농지에서 직접 경작을 할 경우에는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번호, 경영체 번호가 부여가 돼요. 사람이 태어나면 주민등록번호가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토지를 확보하고 직접 영농활동을 하시게 돼서 그것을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신고를 하시면 이제 농업인 번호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농업경영체 등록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농업경영체 등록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킨 상태, 그것을 독립경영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독립경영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어, 올해는 부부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배우자 명의로 독립경영, 즉 경영체가 등록이 돼 있어서 농업활동을 하고 있는데 삼 년이 넘었어요. 그런데 아내분께서, 배우자가 뭐 거꾸로 아내분이 농업활동을 하시고 배우자가 농업 외 활동을 해서 소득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배우자가 나도 이제 농업 쪽으로 와야겠다, 그런 경우가 실제 현장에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도 그 배우자가 사십 세가 넘지 않았고 그 배우자가 농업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 농업에 입문하려는 배우자의 배우자, 이미 농업인인 그분이 이 정책자금을 받지 않았을 경우, 이것이 조건이에요. 받지 않았을 경우. 그때는 새로 진입하려는